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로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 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아, 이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기 전 막바지에 있었던 사건으로서 아, 이제 배가 난파되어서 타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물에 뛰어들었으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울로 인하여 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멜리데 섬이라고 하는 곳에 무사히 상륙하게 되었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십오 절과 십칠 절 그리고 또 이십 절을 보면 아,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 이제 이 베테랑 선원들조차도 손, 손을 쓸 수 없게 된 상황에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불안해할 때 이제 오늘 말씀에 바울이 나서서 사람들을 안심시키고 이십삼 절 이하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했습니다. 아, 이 장면에 대해서 아, 영국 그 웨스트민스터 교회 목회자였던 캠벨 모건 목사님은 아, 이렇게 주석을 했습니다. 여기에 폭풍과 긴장과 위험과 울부짖는 바람과 삐걱거리는 널판지와 찢어진 밧줄과 요동치는 파도 가운데 배를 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살겠다고 아우성치는 배 위에서 그는 왜 조용할 수 있었는가? 주님이 함께 계셨으며 아, 그는 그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결코 혼자 두시지 않습니다. 바울처럼 아, 그분을 믿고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십시오.
아, 그것은 자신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바울 한 사람으로 인해 죽지 않고 구원받은 여기에 사람들처럼 나로 인해 누군가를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지실 수 있기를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여러분, 바로 이 모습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우리 인생의 열매와 우리 존재의 목적이 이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은 지금도 열망하고 계십니다. 확실합니다. 여러분, 확실합니다. 아, 자신의 생의 목적과 가치를 오늘 이 바울이 보여주는 이 모습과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온전히 발견하실 수 있기를 아, 축복해 드립니다. 아, 우리는 이 사도행전을 지나오면서 바울이 전도여행하며 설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이 설교에 관한 본문은 아닙니다. 또한 가, 바울이 정말 기가 막히고 탁월하게 복음을 변호하고 변론하는 모습도 우리는 뭐 덜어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배 위에서는 그런 웅변을 펼칠 그런 시간도 없었고 여건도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이 바울 사도가 앞전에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서도 당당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펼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근데 이 배에는 대부분이 이방인이었고 또 이교도인 사람들 앞에 그들이 바울을 둘러서 있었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여러 번 옥에 갇히고 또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긴 것을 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배가 깨져서 이제 배가 난파되는 거의 즉각적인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바로 이런 상황, 이런 때에 성경의 표현으로는 이십 절 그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로서는 구원의 기대와 희망마저 끊어진, 소망이 끊어진 죽음과 사망의 그늘 아래에 있는 사람들 앞에서 그는 구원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바로 우리의 역할이고 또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소망 없는 인생들에게 영생의 길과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는 모습, 이것이 사도행전의 핵심 중의 핵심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복음의 행전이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 속에 놀랍게 역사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